여러분들이 오늘 보시는 텐트동 털기 방송에서 보시는 차량들은 아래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셔야지 주유 상품권, 탁송료 무료, 그리고 저희가 상담만 주셔도 주유 상품권 5,000원, 구매는 5만 원을 드려요. 근데 그게 팰리세이드 흰 색상 2,100만 원 판매 금액인데 그분이 그날 4시에 그 라이브를 보고 9시에 온라인 결제를 그냥 해버리신 거예요. 근데 오늘 완납하시는데 왜 탁송료랑 주유권 안 주세요 했는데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지 않으셔서 혜택을 받지 못했거든요. 무조건 아래에 있는 연락처, 홈페이지 링크를 타고 가셔도 아래에 있는 연락처로 최초 문의를 주셔야지 주유 상품권 5만 원, 그리고 탁송료 제주는 일부 지원이고요. 경주, 대구, 부산 상관없습니다. 저희 방송에서 보여드리는 차는 이 아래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전부 다 배송료 무료입니다. 1.6 가솔린 찾고 있어요. 썬루프 빼고요. 지금 신형은 1.6 가솔린은 따로 지금 전시되어 있는 차량은 없고요. 나오면 바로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팰리세이드 2.2 디젤 프레스티지 판매 금액은 2,600만 원이고요. 연식은 2020년 8월, 주행거리는 13만입니다. 어쩜 오늘따라 골라도 주행거리가 살짝 좀 있는 차를, 주행거리 짧은 차도 있어요. 물론 3,100만 원 주시면 됩니다. 좀 이따가 팰리세이드 좀 주행거리 짧은 게 눈에 띈다면 그것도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이 차는 그래도 주행거리 13만에 사고 이력이 크게 없는, 성능상 큰 사고가 없는 무사고 성능입니다. 2.2 디젤 프레스티지, 타이어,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잔존이 남아있고요. 측면부 라인에서도 모든 거를 제가 검수했을 때 아주 작은 스톤 칩 말고, 야, 얘는 뒷타이어는 기가 막히게 훨씬 많이 남아있습니다. 타이어 잔존량은 앞 타이어는 약 50%, 그리고 뒷 타이어는 지금 한 70% 남아있고요. 얘 8인승입니다. 8인승. 그러니까 9인승, 좀 이따 카니발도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8인승이라고 해서 8명이 타기에는 사실 좀 불편해요. 사실 8인승이지만 불편한 감이 없지 않아도 나는 팰리세이드의 8인승이야. 제 얼굴 너무 까맣게 나오진 않죠? 괜찮죠? 제 얼굴도 좀 신경 써주시고요. 8인승의 팰리세이드 2,600만 원 큰 사고 없는 열선 시트, 앞좌석에 그다음에 adaptive cruise control, 그다음에 메모리 시트, 통풍 시트 다 기본적으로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 팰리세이드 하면 좀 있었으면 하는 옵션 중에 없는 게 선루프랑 HUD입니다. 그것 말고는 2,600만 원에 딱 큰 사고 없는 무사고 성능이 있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래전부터 지금까지 역사를 자랑하는 만큼 지금까지 꾸준히 출시되어 있는 그 그랜저는 국민들이 정말 첫사랑 같은 경우에는 아반떼라고 하면 우리 아버님들이 많이 찾는 게 K7이랑 많이 비교하시거든요. 그래도 그랜저가 조금 더 중고차 시장에서는 이제 위에 있죠. 이 차는 3.3 익스클루시브 2,750만 원입니다. 연식은 21년 1월이니까 제조사 보증은 현재 엔진 미션은 26년까지 충분히 남아있고요. 주행거리도 괜찮아요. 주행거리 46,500입니다. 3.3 가솔린, 무사고 성능을 자랑하는 주행거리 46,000에 556km 주행한 이 차는 판매 금액이 2,750만 원입니다. 브라운 시트는 아니고, 근데 이게 익스인데도 불구하고 피디님이 안쪽을 살짝 비춰주시면 시동을 걸지 않아도 조금 요 부분은 호불호가 갈릴 수 있어요. LCD full 디지털 클러스터가 아니라 아날로그 방식입니다. 요거 단순히 금액이랑 21년식 스펙만 보시고 혹 하셨다면 쏙쏙들이 정확하게 말씀드린 메모리 시트 요런 건 있는데 adaptive cruise control, 그 다음에 뭐 around view 같은 건 다 있어요. 괜찮아, 있어요. 원래 exclusive에 들어갑니다. 근데 계기판이 빠졌습니다. 무선 충전, 키는 두 개 다 있고 또 카드키까지 있습니다. 카드키까지. 가성비 좋은 QM6를 우리 PD님이 요청해 주셨는데요. 르노 삼성 QM6 2.0 사륜 RE 시그니처입니다. 연식은 2018년 1월. 신차 제조사 보증이 끝났지만 저희는 엔카 진단뿐만이 아니라 제조사 보증이 끝났더라도 직영 공장에서 직접 검수를 했기 때문에 연장 보증 상품 가입이 가능합니다. 타사보다는 어떻게든 좀 저렴하니까 AS 끝난 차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충분히 1회당 100만 원, 500만 원 5번 사용이 가능한 연장 보증 상품 이용하시면 전국 어디에서든 가능하시고요. 주행거리는 18년식인데 42,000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짧죠? 19, 20, 21, 22, 23. 6년 차가 돼가는데 42,000밖에 되지 않는 연료는 LPG가 아니에요. QM6 하면 LPG 연료를 많이 생각하시잖아요. 얘는 아쉽지만 디젤 연료이고요. 그래도 RE 시그니처 사륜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센터페시아의 S링크, 전동 시트라든지 가죽 시트, 그리고 블랙박스도 다 되어 있고요. 일반 크루즈 컨트롤에 양통풍 양열선까지 되어 있습니다. 스펙 괜찮은 1,650만 원에 나는 QM6지만 사륜을 찾아. 근데 디젤이야. 연식 18년식이라서 아쉽지만 주행거리가 4만이라서 미쳤어. 판매 금액 얼마라고요? 얘는 1,650만 원인데요. 근데 피디님 이거 검정색 아니에요. 보라입니다. <laughs> 이렇게 검정색이라고 오해하실까 봐 다시 말씀드릴게요. 외장 컬러는 블랙에 가까운 보랏빛이에요.
그댄 뭐 입만 보랏빛처럼 뭐 노래도 <laughs> 잘 모르겠는데 요즘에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보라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외관 이제 외부 햇볕을 받으면 보랏빛이 나는 이 차 리본카 청라 지점에 전시되어 있고요. 1,650만 원입니다.
제네시스에서 이제 스포츠 세단으로 나온 G70이라는 차량이고요. <clears throat> 이 차량의 이제 등급은 엘리트 등급입니다. 3.3 터보 스포츠의 4륜이라는 스펙을 가지고 있고요. 연식은 2020년 3월식입니다. 근데 이제 2024년이잖아요. 거의 4년 된 차인데 지금 현재 주행거리가 보면 28,000km밖에 뛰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제 연간 주행거리를 보통 2만 정도 잡는데 키로수를 별로 안 타신 것 같아요. 되게 거의 새 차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차량의 성능 점검 기록부를 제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를 봤을 때 교환이나 판금, 용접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특히나 이 차량의 보험 이력도 0건이라 뭐 앞범퍼 뭐 교환 안 했을 수, 그러니까 이거는 확실하진 않습니다. 근데 이제 보험 이력이 없으니까 네, 사고 이력이 거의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에 이제 제가 적어놓은 그 옵션이 없습니다. 사실 없어요. 왜냐하면 스포츠 4륜 등급, 엘리트 등급이면 제일 기본 등급이긴 한데요. 뭐 이제 외관에서 보시는 바같이 여기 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헤드램프도 이제 뭐 골동색으로 포인트가 들어가고요. 외관에서는 이제 19인치 전용 휠 타이어가 끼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이 지금 저희가 원래 3,130만 원이었어요. 제가 이거 보증수리 다녀오기 전에는 거의 3,100만 원 이상에 육박한 차인데 지금은 100만 원 할인된 3,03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네, 이거 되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바로 가져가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네.
자, 지금 찬우 매니저의 그 첫 번째 지금 저희 라이벌이거든요. 송영규 매니저가 찬우 매니저가 생각보다 너무나 잘해서 이거 이제 제가 빼도 되죠?
아, 네.
제가 또 방송을 해야 되니까.
아.
찬우 매니저가 너무나 잘해서 G70 차량이고요. 아래에 있는 연락처 연락 주면 제 연락처지만 뺏지 않고 찬우 매니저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송영규 매니저 봤나?
네, 이 차량 기아 더 뉴 니로 1.6 GDI HEV 럭셔리 등급 차량이고요. 일단 이 차 신차 최초 등록일은 2020년 3월식에 주행거리가 41,000km 정도 주행했습니다. 일단은 성능 점검 기록부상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보험 이력은 한 건 있으나 이건 상대차 피해고요. 그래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리본카 판매 금액이 1,950만 원입니다. 네, 그리고 뭐 일단은 하이브리드 차량의 장점은 뭐 취등록세 감면이라든지 차량 이부제라든지 뭐 혼잡료 면제 뭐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하이브리드 혜택이 다 들어가 있고요. 일단은 기아 니로는 일단 하이브리드 차량의 대표적인 차량이고, 일단은 뭐 발 컨트롤이라고 하죠. 발 컨트롤을 하면은 기본 연비는 20은 넘게 나오는, 이제 이 차량을 한마디로 정의를 하자면은 돈 버는 차량, 돈 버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차량도 그리고 기본 옵션이라도 이게 한번 보시면은 하이패스 룸밀러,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순정 내비게이션 이런 것들 당연히 들어가고, 차선 이탈 경보 장치 뭐 이런 거, 운전석 열선, 조수석 열선 시트 이런 거 다 들어가고요. 일단은 그리고 추가 옵션으로 화이트 펄 옵션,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ECM 전자식 룸미러, 자동 징수 시스템 들어가고요. 컨비니언스 패키지 들어가가지고 40만 원어치, 버튼 시동 스마트 키랑 뭐 이런 도어 핸들, 라이트 뭐 이런 것들 다 들어가고, 10.25인치 유보 내비게이션 패키지 가장 중요한 거 들어가죠. 이렇게 해서 뭐 내비게이션이나 뭐 유보 이런 것들 들어가가지고 다양한 편의 옵션이랑 연비 깡패 등 다 이런 거 다 누릴 수 있고요. 뭐 그리고 취등록세 감면이라든지 이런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다양한 혜택들도 이 차량 구매하시면은 다 가져갈 수 있다는 거.
3.0 디젤인데 왜 4,380이냐? 3.0 사륜만 넣으시고 무옵션 안 하셨어요. 그냥 나는 GV80이면 된다 하시는 분들 4,380만 원에 주행거리 79,000이고요. 연식은 2020년. 그러니까 5년이 엔진 미션 차체 일반이 다 같이 가니까 아직 신차 AS는 남은 주행거리 79,000에 4,380. 사이트 다른 데 다 보셔도 최저가입니다. 최저가. 옵션이 크게 없기 때문에. 그래도 뭐 smart cruise control이라든지 기본적인 옵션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라서 예쁜 시트라든지 뭐 디지털 계기판이라든지 around view라든지 HUD라든지 이런 게 없을 뿐이지 GV80 하면 급이 높은 차 아닙니까? 근데 판매 금액이 얼마? 4,380만 원에 지금 판매하고 있고요. 아래에 있는 연락처로 주세요. 얘는 뒤에 백 판넬 판금이 있습니다. 백 판넬이 뭐냐면 이 범퍼 아래 지대 판넬이 있거든요. 교환은 아니고 W 유사고로 분류되는 백 판넬 판금은 하나 있는데 일단은 제가 검색해 본 결과는 일단은 최저가긴 합니다. 4,380, 79,000, GV80 3.0 디젤 xm3 260 RE 시그니처입니다. 연식은 2020년 3월에 주행거리는 59,000이고요. 클라우드 화이트 펄의 주행거리 대비해서는 판매 금액은 1,700만 원입니다. 타이어 와 70% 이상. 앞뒤 타이어, 앞 타이어가 조금 더 많이 남아 있습니다. 사실은 전륜 구동으로 가기 때문에 뒷 타이어는 따라오거든요. 앞 타이어 많이 남은 거로 추천드리는데 예, 앞 타이어 많습니다. 그리고 제가 시동 걸면 옆으로 제가 창문을 열겠습니다. 제가 점을 빼고 난 뒤에 지금 멍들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멍이 좀 많이 들었는데 다음번에는 조금 멍이 <laughs> 없어진 모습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RE 시그니처, RE 등급으로 가셔도 이 보시면 이 S링크 같은 경우에는 낮은 트림에서 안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S링크 있고요. 그 다음에 cruise control, smart adaptive cruise control도 적용되어 있고요. 역시나 조금 아쉬운 게 통풍이 있습니다. 아쉽지 않네요. 통풍 시트도 있고요. 키는 우리 두용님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나밖에 없는데 쏩니다. 두용님이 사신다면 쏩니다. 키 하나 더. 아까 K5도 하나 쏜다고 했죠. 오늘 쏜다 쏜다 다 쏜다. 다 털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으면서 일단 무엇보다가 저희 리본카에서는 비흡연 차량만을 좀 팔고 있기 때문에 악취가 나거나 그 다음에 냄새가 심하거나, 물론 냄새나 소음은 개인적인 거잖아요. 그래서 개인마다 조금씩 틀릴 수는 있어도 최대한 조향사 자격증 가지신 분이 정밀하게 검사를 하고요. 다시 한번 피톤치드를 해서 나가고요. 시동을 며칠 안 걸었는데 불구하고 한 번에 빡! 그리고 다시 나갈 때 세차도 다 하고요. 오토입니다. 영상을 보셨을 때 다양한 전차종이 휠 지나갔지만 코나 있나요? 스포티지 있나요? 투싼 있나요? 다 가능합니다. 저는 수요일 날은 스튜디오에서 조금 격식을 차리고 목요일 날에는 다음 주는 2층에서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목요일 날 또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아래에 있는 연락처 누구? 김신령 차장이고요. 현재 여기는 어디? 리본카 다른 지점 말고 청라 지점이었습니다. 안녕! 앙다다씨, 앙다다씨, 여러분 안녕!